네, 안녕하십니까. 서울중고차티비 허사장입니다. 중고차, 자동차에 썰을 풀어주는 남자, 믿을 수 있는 중고차 딜러 허사장입니다. 오늘 이야기는 그랜저 아이지를 저한테 판매를 하고 벤츠를 사가신 고객님이 계시는데 이분의 사연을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그랜저 아이지 하이브리드 타는 이유는, 고객님들이 타는 이유는 딱 두 가지입니다. 연비, 채광, 정수, 조용, 소음, 채광입니다. 그런데 어, 모터 소리는 그래도 참을만 하지만 엔진에서 따다다다닥 소리가 난다면 그게 하이브리드입니까? 그것도 주행거리가 이만 킬로미터도 안 된 차가 그런 소리가 난다면, 이만 킬로미터인 차가 난다면 소비자 입장에서 어떻겠습니까? 이분은 이만 킬로미터 때부터 이 차가 소리가 나다 보니까 이거를 고치려고 서비스 센터를 전화했는데, 현대 서비스 센터는 직영점, 그 다음에 어, 블루엔진, 그리고 일급 공업사 제휴점을 통해서 고치는데, 어, 그랜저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하이브리드 차 직영점 아닌 외에서 고칠 수 있다? 저는 그건 시간 낭비라고 생각합니다. 처음부터 하이브리드 차량은 직영점에서 어, 손수 예약을 하는데, 제가 지난주에 예약을 현대 서비스센터 직영점 예약을 하니까 저한테 칠월 이십구일 나오라 합니다. 칠월 말일 나오라고 하더라고요. 말도 안 된다. 그래서 그러시면 급하시면 가까운 공업사 가시라 합니다. 제휴점에 갔더니 첫날 갔을 때 어, 소리 안 나는데요? 정상입니다. 아우, 이런 이만 킬로미터짜리가 어떻게 이렇게 깨끗한 소리 나는데 이게 왜, 어, 소리가 잡소리가 난다는 겁니까? 환자가 병원 앞에 가면, 의사 앞에 가면 어, 아픈 데가 안 나오는 증세, 이게 자동차도 똑같습니다. 의사 앞에 가면 자동차가 또 당황해서 자기 아픈 곳을 말 못하는 그런 현상이 자동차에도 똑같이 일어나는데요. 그래서 제가 그 소리, 하루 종일 그런 상황이 발생되는 걸 딱 잡고 바로 현대자동차 공업사로 갔습니다. 들어본 엔지니어링, 아, 소리가 나네요. 저희가 그렇게까지 들어줄 수는 없기 때문에 어제는 소리가 안 난다고 했습니다. 그 소리를 듣고 청진기로 딱 진단합니다. 고객님 말씀이 난, 맞네요. 이거는 그러면 여기서 고쳐주세요 했더니 하이브리드는 저희가 못 고칩니다. 저희가 자신 없습니다. 직영점에 가십시오. 그러면 여기 오는데 일주일 동안 저 중고차에 대해 자, 자동차에 대해 아는 저도 이 정도인데 이걸 타시던 분은 어떻겠습니까? 육 개월 동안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고치도 못했기 때문에 화딱지 나서 저한테 중고차를 판매하셨는데, 제가 예를 들어서 이 차를 어, 천만 원 주고 사겠다 하니까 고객님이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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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사장 이거 고치는데 아마 돈 많이 들어갈 거야. 그러니까 싸게 가져가. 예를 들어서 이렇게 싸게 주는 고객이 있습니다. 왜? 정나미가 떨어진 거예요.
저를 아시는 고객이니까 이거 가져가서 허사장이 고생할 수 있으니 솔직하게 다 말씀해 주는 거죠. 믿을 수 있는 그 중고차 딜러는 제가, 아, 제가 고쳐보고 나중에, 어, 이거에 대해서 제가 최대한 받으면 더 드리겠다 하지만 고객 입장에서 얼마나 화딱지 나겠어요. 육 개월 동안 운전을 하면서 이런 잡소리가 나는 엔진이, 엔진에서 소리가 나는 걸 저희가, 저는 왜 그때 상황에 나, 나는지를 잡아낸 거죠. 그런데 소비자, 자동차에 모르는 손님은 그걸 어떻게 잡아내겠습니까? 그러니까 서비스센터 가서 여러 번 갔는데도 못 고친다, 직영점 가라, 직영점은 예약하면 사 개월 후에 오라. 어느 손님이 그걸 그 시간에 맞춥니까? 이거는 현대자동차가요, 하이브리드 차량은 서비스가 문제가 생겼을 때 바로 직영점으로 직접 수리를 해야 된다는 생각을 저는 건의를 하고 싶습니다. 믿을 수 있는 중고차 딜러는 앞으로 국산차 소비자들이 서비스에 대해서 이런 부분에 어, 실망이 있다면 어, 제가 대처하는 방법 상담을 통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럼 제가 이 하이브리드 잡소리 나는 소리도 영상에 붙여드릴 테니까요. 어, 제가 이걸 과-, 엔진을 드러내든 완전 새 차로 만드는 과정을 제가 영상을 제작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서울중고차 딜러는 이십 년 동안 허위 매물을 다 한 번도 올린 적 없고요. 허위 광고를 단 한 번도 한 적 없습니다. 이런 사연 저한테 하시면 제가 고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럼 좋아요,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
왜 뒤에서는 안 날까요, 근데?
현대 하이브리드 소리가, 이런 소리가 D 드라이브 때 갑자기 나는데요.
이 정도는 아니에요, 그래도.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